예, 어제 우리 정규, 정구윤 목사님과 대화를 하다가, 아, 어제가 아니군요. <laughs> 그저께 정구윤 목사님하고 대화를 하다가 요즘 날짜가 어떻게 가는지 가끔 잊어버리, 잊어버릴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한국 사회의 극단적인 양극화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좀 나누었습니다. 지금 시대를 이야기하자면 물론 캄보디아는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 전 세계가 분노로 가득한 시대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또 정구윤 목사님 재밌는 표현을 하셨는데 정의관이 이상하게 되어지고 있다. 사랑이 사라지고 사람들이 정의를 부르짖지만 정작 정의를 찾아보기 힘든 시대가 되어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저도 많은 부분들을 공감하였습니다. 십여 년 전에 인터넷 댓글을 읽으면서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얼마나 대화 속에서 그리고 글들 속에서 평소 대화에서는 입에 올릴 수 없는 상스럽고 분노에 가득한 그런 이른바 악플이라고 불리는 글들이 곳곳마다 너무 가득해가지고 충격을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근거 없는 비난의 글들 때문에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들의 이야기들도 종종 듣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글로만 기록한 것이 아니라 영상으로 사실이 아닌데도 마치 사실처럼 주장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넘쳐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게다가 이단들도 정말 많은 내용들을 인터넷에 올리고 있습니다. 제가 가끔 설교 준비하다가 인터넷에서 이렇게 내용을 한번 찾아보면 말도 안 되는 <laughs> 이야기들이 너무 많이 올라와 있어가지고 제가 깜짝깜짝 놀랍니다. 찾아보면 무슨 어, 이, 듣도 보도 못한 이단부터 시작해서 온갖 이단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인터넷에 올리고 있습니다. 다윗 시대에도 그런 사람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바로 이 한 사람이 시므이였습니다. 다윗을 만용으로 저주하고 다윗이 다시 왕위에 오르자 바로 용서를 구하고 아마 참된 회개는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솔로몬 시대에 와서는 솔로몬의 금, 금령을 어김으로 처벌되는 그의 인생은 만용을 부리지만 기회주의로 살았고 또 삶의 마지막은 범죄자로 수치스럽게 마치게 되는 그의 인생을 봅니다. 그는 매우 불행하게 죽었지만 그의 죽음을 통해서 오히려 이스라엘 왕국이 견고해졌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그는 정말로 쓸모없는 사람으로 기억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오늘 우리 읽은 이 말씀은 다윗 왕이 그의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성을 내어주고 가까운 신하들과 함께 피난을 가는 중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 일이 일어난 장소는 바후림이라고 불리는데 예루살렘에 가까웠지만 베냐민 지파에 속한 성읍이었습니다. 다윗에게 권세가 있고 힘이 있을 때는 아무 말도 못했던 사람들이 다윗이 아들에게 쫓겨나고 방랑하게 되자 왕을 저주하고 욕설을 퍼붓습니다. 이후에 압살롬이 패하고 다윗이 승리하자 곧바로 용서를 간청하고 또한 다윗은 그 용서를 받아들입니다. 용서를 받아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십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삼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약속에 충실하였습니다. 그러나 시므이와 같은 이들은 왕국의 치명적인 문제를 다시 일으킬 것을 다윗은 염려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유언의 말미에 그의 징벌을 그 스스로의 손으로 하지 아니하고 솔로몬에게 넘깁니다. 또한 솔로몬은 아주 지혜롭게 다시 시므이와 언약을 맺고 예루살렘으로 나가지 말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삼 년 후 시므이는 도망한 종들을 찾아가기 위해서 가드의 왕을 찾아갔고 스스로의 언약을 깨뜨림으로 징벌을 받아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억울함을 아시고 다윗의 개인적인 보복이 아닌 공정한 법에 의해서 징벌을 통해서 처벌받도록 하나님께서는 하셨습니다. 열왕기상 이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육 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시므이의 삶을 보면서, 물론 제가 고민했던 주제는 조금 다른 데 있었지만 이 시므이의 삶을 보면서 지금 이 시대에 우리는 과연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의 교훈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교훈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 판단을 맡겨라. 저주 대신에 축복을 하여라. 시므이란 이름은 굉장히 재미있는 이름입니다. 그 이름의 뜻은 아마도 여호와께서 들으심, 시므온이라고 하는 그 이름의 축약형으로 보입니다. 그는 아마도 그 이름과 유사한 시므온에 대한 이야기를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대화를 알고 계시며 마음속에서 하는 우리의 대화까지도, 우리의 소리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들으실 수 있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시므이는 그의 이름을 그, 그 스스로 안다면 그 입에서 나오는 말들을 매우 조심해서 그렇게 해야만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시므이는 자신의 판단을 따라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를 퍼붓습니다. 다윗은 완벽한 인간일 수는 없습니다. 그가 죄를 저지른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 속에서 사울 가문에 대한 부분은 완전히 왜곡되고 잘못된 내용이었습니다. 그의 저주는 우리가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칠 절에 저주의 내용이 나옵니다. 칠 절에 보면 다윗을 일컬어서 피를 흘린 자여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피를 흘린 자여라는 말은 피의 사람, 다윗 너는 피의 사람이다.
피 흘림에 책임이 있는 사람이다. 다시 말을 바꿔서 얘기한다면 너는 살인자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악한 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사악한 자, 자라는 말은 벨리알의 사람이란 뜻입니다. 벨리알이 누구, 어, 무슨 뜻을 가지고 있냐면 쓸모없는, 아니면 배반하는, 그리고 신약 성경에 보면 벨리알이라는 단어는 사탄의 이름으로 나옵니다. 사탄에게 속해 있는 사악한, 사악한 사람이라고 어, 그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거라, 가거라. 그 말은 아마 우리말로 다시 바꿔서 얘기하자면 꺼져버려, 아마 이런 이야기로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는 다윗에게 모든 가능한 욕과 저주의 돌을 퍼붓습니다. 십육 장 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는 왜 저주를 해야만 합니까? 팔 절에 따르면 다윗이 사울 가문의 피를 흘리게 한 것이 그 저주의 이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한 번도 사울을 배반하거나 사울을 해한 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성경을 읽는다면 사울이 다윗을 계속해서 배반하고 죽이려고 했던 역사를 우리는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의 말은 굽어져 있습니다. 다윗이 죄를 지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가 말하고 있는 그 저주의 이유는 결코 다윗에게 도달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이 다윗을 여러 번 죽이려는 그 시도에도 불구하고 사울을 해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몰래 잠이 든 사울의 옷을 잘라내는 일에도 가슴 아파했던 것을 우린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사울 집안에 두 사람이 또 죽음을 당했습니다. 한 사람은 아브넬이었습니다. 그는 군대 장관이었고 아브넬의 죽음은 요압에 의한 것으로 다윗이 관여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자신의 신하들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며 다윗은 이스보셋을 죽인 자들에게 피해 보복을 함으로써 이스보셋의 죽음과 관계없음을 나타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므이의 행위는 편견에 사로잡혀서 있지도 않은 말들을 만들어가며 사람들을 소요하고 거짓 뉴스를 퍼뜨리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므온은 아무 근거도 없이 다윗에 대한 무고를 하고 있으며 함부로 여호와 이름을 들어서 저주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두 가지 잘못을 크게 저지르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지 아니하고 함부로 퍼붓는 저주는 그의 머리 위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잠언 이십육 장 이 절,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시편 백구 편 십칠 절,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나이다. 누가복음 육 장 이십팔 절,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시므이의 이러한 행동은 편견에 사로잡혔을 때 다른 이웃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배타적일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자신이 우월하다고 생각하는 교만을 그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어서 이웃에 대해서 서슴없이 독설을 퍼붓고 자신의 아집을 부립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들은 결코 시므이와 같은 태도를 가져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가문, 출생지, 국적, 성별, 나이, 학식을 초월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동등하며 하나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므이에서 출발합니다. 그러나 바로 다윗의 이야기로 흘러갑니다. 다윗은 이 편견으로 가득한 정당치 못한 언사에 어떤 모습으로 행동하고 있습니까? 우린 두 번째 교훈에 다다르게 됩니다. 두 번째 교훈은 이것입니다. 자신의 문제를 돌아볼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시므이와 달리 다윗은 그 저주의 말을 받아들입니다. 말도 안 되는 저주의 말이지만 그는 그 저주의 말을 받아들입니다. 그의 말은 맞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시므이의 말을 통해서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귀에, 그가 저질렀던 죄들을 기억나게 하셨습니다. 먼저 그의 행동이 사울 가문에 대해서는 매우 정당하였다 할지라도 다윗은 정욕에 사로잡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탐하고 그 남편을 죽인 일이 있습니다. 이 일은 분명히 다윗을 살인자로 불릴 만한 그러한 일이라고 보입니다. 그의 아들 암논이 다말을 강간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에 대해서 해결할 줄을 몰랐습니다. 판단 부족으로 인해 분노에 찬 압살롬은 암논을 죽이게 됩니다. 압살롬이 암논을 죽인 그 살인에 대한 온당한 판단도 또한 부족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에 이르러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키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자신의 죄와 허물을 바라보면서 시므이에게 불평하거나 욕하지 않습니다. 이제 그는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말씀하고 계신 것을 봅니다.
결코 시므이가 의롭다거나 아니면 선지자라는 의미에서 그가 시므이의 음성을 들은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종종 악인의 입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사십구 절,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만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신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그렇습니다. 대제사장의 그 악독한 모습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진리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가 옳아서가 아닙니다. 그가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악인의 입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교훈을 던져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므이의 저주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타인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불행의 원인을 찾지 않습니다. 그는 철저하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자신의 불행의 원인을 찾고 근본적으로 자신을 돌이켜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쓰라린 소리를 듣고서도 시므이를 죽이거나 해하지 않습니다. 시므이가 분명히 말을 잘못하고 있습니다. 그의 말 속에는 굉장히 다윗을 슬프게 하는 말들이 있고 그를 고통스럽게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의 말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의 저주가 저주로 끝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는 스루야의 아들들이 시므이를 죽이려고 하는 그 시도를 멈추게 만듭니다. 십육 장 십 절. 그래서 우리는 바로 세 번째 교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세 번째 교훈은 저주를 축복으로 만들라는 것입니다. 저주의 소리를 우리가 계속해서 듣는다고 그것이 우리에게 축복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이 그 저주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서 겸비한 모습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 긍휼을 얻는 방법임을 그는 알았습니다. 비록 그에게 저주가 왔지만 그는 그 저주가 축복으로 바뀔 것을 알았습니다. 그 저주의 소리는 다윗에게 향한 것이 아니라 그 저주를 냈던 시므이의 머리 위로 돌아갈 것을 다윗은 생각하였습니다. 사람에게 불쌍히 여김을 받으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종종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우리의 힘든 모습을 보고서 우리를 동정하기를 기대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 속에서 자신의 문제점과 힘든 것들을 종종 내려놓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또 이런 경우를 경험합니다. 우리가 분명히 우리의, 우리의 문제와 약점들을 얘기했는데 이것을 들은 사람들이 이 약점을 이용해서 우리를 더 힘들게 만드는 것을 종종 봅니다. 많은 경우 사람들 앞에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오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합니다. 사람의 긍휼을 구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그를 불쌍히 여겨주기를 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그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기를 그는 구하고 있습니다. 이 재밌는 단어가 나옵니다. 원통함이란 단어가 나옵니다. 원통함을 감찰하시고. 근데 이, 이 원통함이란 단어는 조금 다르게, 죄송합니다. 조금 다르게 읽을, 읽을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조금 설명을 한다면 마소라 텍스트로 읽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으로 읽으면 나의 눈물입니다. 원통함이란 단어는 나의 눈물이란 뜻이 될 수 있습니다. 다윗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 나의 눈물을 감찰하여 주십시오. 나의 지금 이 안에서 흐르고 있는 이 눈물을 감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우리의 눈물을 누구에게 흘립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받으려는 마음 얼마든지 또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 위로받아야 될 대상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의 친족들이 아닙니다. 가족들이 참 귀한 분들이지만 가족들도 어떨 때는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우리의, 우리의 속에 흐르고 있는 우리의 눈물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하나님, 나의 눈물을 감찰하여 주세요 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습니다. 나의 눈물을 살피셔서 저주를 선으로, 축복으로 바꿔주시려는 그의 믿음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다윗의 마음속에 얼마나 억울함이 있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는 그 억울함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 저주의 말을 통해서 자신의 죄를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겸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을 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눈물을 기억하시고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승리하도록 하나님께서는 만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내가 옆에서 계속 찔렀어요. 오늘 어, 성찬도 했으니까 은혜도 이미 다 받았으니까 어, 가급적이면 빨리 끝내라고. <laughs> 그래서 아, 아내의 말을 하나님 말씀 다음으로 듣는 제가 아, 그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마무리를 짓고자 합니다. 시므이의 저주는 다윗을 향했지만 결국에 그의 머리 위로 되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는 다윗을 일컬어 살인자라고 했지만 그의 아들에 의해서, 법에 의해서 처벌되게 되었습니다. 그는 다윗을 쓸모없는 자, 배반자, 악마의 사람이라고 불렀지만 오히려 시므이는 참으로 쓸모없는 자, 배반자, 악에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판단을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편견에 사로잡힌 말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쓸모없는 자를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러한 쓸모없는 사람들을 통해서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우리의 잘못을 발견하고 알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또한 그 말 앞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음성 속에 겸비한 모습을 보일 때 우리 삶의 저주가 축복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사랑 없는 정의, 정의 없는 사랑, 이 둘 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랑과 정의는 될 수 없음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